네, 그럼 오늘 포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를 더욱더 빛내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귀빈 여러분들, 그리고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포럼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송상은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8 오셔노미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주요 내빈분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본 포럼의 공동 주최기관인 부산광역시 유재수 경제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OCEANOMY FORUM 후원기관인 해양수산부 한기준 해양산업정책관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행사를 주최한 한국경제신문 김기용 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그 외에도 KNN 강병중 회장님과 BNK 금융지주 김지한 회장님, 그리고 부산상공회의소 허영도 회장님 등 많은 부산 지역 기업인들께서 오늘 행사에 관심을 가지고 이 자리를 찾아주셨는데요. 저희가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너른 이해 부탁드립니다. OCEANOMY Forum은 해양을 뜻하는 오션과 경제를 뜻하는 이코노미의 합성어로 해양산업과 경제를 아우르는 대표 포럼으로 자리하고자 저희가 지난해부터 처음으로 한국경제신문에서 개최한 포럼입니다. 한국경제신문과 한국경제TV 그리고 부산광역시가 공동으로 주최하고 해양수산부에서 후원하는 오늘 포럼은 시민이 행복한 동북아 해양수도 이 부산을 더욱더 도약시키기 위한 혁신성장 및 발전 전략을 모색하고 그리고 신남북방 시대를 논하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하는 국내 해양기술에 대한 발표와 토론회장으로 마련하고자 준비가 된 자리거든요. 그런 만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포럼을 여는 한국경제신문 김기용 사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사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부산에 오니까 저는 감개가 무량합니다. 저는 내륙이 고향입니다만은 부산은 늘 제 마음의 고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모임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제 청춘의 추억이 가장 많은 곳이 부산이고요. 또 이 부산을 주변으로 한 이 동부 해안가, 동남부 해안가를 걷는 것을 굉장히 저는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요즘도 자주 부산에 와서 걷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한국경제신문 사장 김기웅입니다. 명절을 앞둔 이 바쁜 시기에 OCEANOMY FORUM 2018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1년 중 가장 좋은 계절에 그것도 바다가 보이는 이 좋은 장소에서 부산의 발전 동력을 토론하는 뜻깊은 포럼을 갖게 된 것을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이 행사를 공동 주최하신 부산광역시의 오거돈 시장님과 이 자리에 직접 참석해 주신 유재수 부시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올립니다. 또 이번 포럼에서 기조 발표를 맡아주신 이재영 대외경제정책연구원장님, 양창호 한국해양수산개발원장님 등을 비롯한 연사 여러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 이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신 부산시청 등 실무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참석자 여러분, 한경미디어그룹은 2년 전 부산에서 오늘과 같은 부산경제 발전을 위한 포럼, 음악회 등 대형 행사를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포럼과 간담회를 통해 부산 지역 리더분들과 교류하며 부산과 나라 경제 발전을 위해 열띤 토론을 가졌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올해는 그때보다 더욱 풍성한 행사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지난 12일부터 오는 20일까지 부산 환경 워크로 선포하고 취업 설명회와 투자 설명회를 지난주에 가졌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부산문화회관의 대극장에서 저희 미디어그룹 소속인 한경 필하모닉 오케스트라가 부산 시민음악회를 개최합니다. 많이 오셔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자리를 빛내주신 OCEANOMY Forum은 이번 부산 환경 위크 행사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욘드 오션을 주제로 부산 해양경제와 산업의 경쟁력 제고 방안을 논의하는 의미 있는 포럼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부산은 경제개발 시기에 한국 경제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했습니다. 주력 제조업들이 부산을 중심으로 한 영남 지역을 거점으로 해서 성장하면서 한국 산업사를 새로 썼습니다. 하지만 최근 제조업의 경쟁력이 약화되면서 부산 경제도 분야별로 적지 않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2016년 지역 내 경제 성장률을 살펴보면 부산은 1.7%로 전국 평균 2.8%에 크게 못 미쳤습니다. 전국 16개 광역시 중에서도 6번째로 저조한 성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OCEANOMY FORUM이 부산 경제의 제2도약에 필요한 디딤돌이 되기를 간절히 희망해 봅니다. 참석자 여러분, 최근 싱가포르, 홍콩, 상하이 등 아시아 주요 도시들은 아시아 물류 허브 자리를 놓고 치열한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부산은 이들 도시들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충분한 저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다와 산이 맞닿은 천혜의 자연 조건과 수준 높은 인적 자원에 힘입어 부산은 빠른 속도로 금융, 영화, 관광, 전시 컨벤션 등 고부가가치 산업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바로 옆 울산, 경남에서는 조선, 자동차, 기계, 항만, 철강 등 대한민국을 이끄는 기간 산업체들이 자리 잡고 있는 것도 부산의 성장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 한경미디어그룹은 앞으로도 부산이 도시 비전 그대로 시민이 행복한 동북아 해양수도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계열 매체를 통해 글로벌 해양도시 부산의 경쟁력을 널리 알리는 일에도 앞장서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가정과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한국경제신문 김기용 사장님의 개회사 먼저 함께 하셨습니다. 2018 OCEANOMY FORUM 이곳 부산에서 열리게 된 의미 다시 한번 짚어주셨는데요. 많은 격려와 지원도 아끼시지 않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유재수 부산광역시 경제부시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부산광역시 경제부시장 유재수입니다.
<clears throat> 너무 많은 중요한 분들이 계셔갖고요. 먼저 이 자리를 이런 좋은 포럼을 만들어주신 한국경제신문의 김기용 사장님을 비롯해서 간부분들께 많이 감사드리고요. 또 부산을 대표하는 우리 BNK GJ 김재환 회장님, 그다음 강병준 KNN 회장님, 또 빈대인 회장님도 오셔 있고요. 그래서 또 다 많이 오셨습니다. 무엇보다 또 부산의 해양 관련되는 연구위원장 양창호 원장님을 비롯해서 다 오셨고, 또 항만공사에 최근에 오신 남기창 사장님도 계시고요. 다 오늘 또 저기 서울에서 멀리 자리를 참석해 준 우리 대경전군의 이재영 원장님 또 오셔서 부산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돌아오시는 날입니다. 제3차 남북정상회담이 이미 평양선언을 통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으로 알고 있고 국민 한상으로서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부산의 경제를 맡고 있는 경제부 시장으로서 너무너무 기쁜 소식이 많이 전해졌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남북 정상은 도로와 철도를 연결하는 거에 합의했습니다. 이거의 최대 수혜자가 어디일까요? 저는 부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경의선을 통해서 중국으로 가는 철도길이 열리고요. 그 다음에 동해안선이 연결되면 나진까지 가서 TSR을 통해서 시베리아 열차로 해서 우리가 가보고 싶어하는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도 갈 수 있는 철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연결되면 정말 진정으로 아세안 하이웨이가 개통되는 것입니다. 이미 며칠 전에 보도에 의하면 라오닝성의 신문에 의하면 중국의 시진핑 주석의 이따일로의 정책에 연결에도 부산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부산은 이제 글로벌 도시로 갈 수 있는 큰 도약의 기회를 맞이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부산의 바다를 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 오늘 이 자리에 또 이 자리의 제목이 OCEANOMY 그리고 Beyond the Ocean, 바다, 바로 부산의 미래는 바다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 남북관계가 획기적으로 개선이 된다고 하면 원산과 나진을 블라디보스토크로 가는 북쪽으로 되는 이 항로길이 열리고요. 궁극적으로는 남극, 북극 항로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베트남의 호치민시티의 동쪽에 있는, 그러면 중국을 포함한 상당히 많은 엄청난 물류가 이제는 유럽을 갈 때 북극 항로를 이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최고의 전략적 요충지이고 바닷길의 핵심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싱가포르 앞바다에 있는 말라카 해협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주도권 경쟁이 그 바로 바다 앞바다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창이공항에서 하늘을 나르시면 바다를 꽉 메운 엄청난 배들이 다니시는 걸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경제라고 하는 실체가 애매한 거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세계 경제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북극 항로가 열리면 대한해협, 부산의 앞바다는 그와 똑같은 일이 벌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2의 말라카 해협인 부산 앞바다가 전략적 요충지로 부상을 하면서 부산은 이제 글로벌 물류의 핵심 포스트로 자리 잡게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의 이 남북정상회담의 결과물은 부산에 대해서는 엄청난 도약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오션, 바다에 우리한테 기회가 있다라고는 그 좋은 포럼을 만들어주신 한국경제신문사에 감사드리고, 늘 우리보다 항상 앞선 해안으로다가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 한국경제신문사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결론에서, 자, 부산이 그렇게 좋아지면 여러분들은 뭐를 해야 됩니까? 부산에 투자하셔야 됩니다. 부산의 미래에 여러분의 미래를 거셔야 됩니다. 투자를 통해서 꼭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고, 저도 경제부시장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좋은 추석 명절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 인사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영사 대단히 고맙습니다. 유재수 경제부차장님께서 역시나 오늘 포럼이 이곳 부산에서 부산과 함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좋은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그럼 해양수산부 한기준 해양산업정책관님께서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님의 축사를 대독해 주시겠는데요. 여러분, 한기준 해양정책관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기준 해양정책관님이십니다.
먼저 양해의 말씀을 구하겠습니다. 저희 김영춘 해양수산부 장관님이 오늘 축사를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잘 아시다시피 지금 평양에 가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늦게 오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관님의 축사를 양해해 주신다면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북방경제협력 시대를 맞아 해양경제 발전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2018 OCEANOMY FORUM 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이번 포럼을 준비해 주신 김기웅 한국경제신문 사장님과 오거돈 부산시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가운데서도 뜻깊은 포럼을 위해 강연과 토론을 맡아주신 그리고 이재영 대외경제정책연구장님을 비롯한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는 반만년 동안 바다와 함께 성장해온 해양국가입니다. 우리의 미래가 바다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바다가 있었기에 우리는 무역규모 1조 달러가 넘는 세계 7위의 무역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상황은 결국 녹록지 않습니다. 장기적인 해운산업의 침체와 지속적인 세계 경제의 불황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지금이야말로 다시 한번 바다를 통한 도전과 국제적 협력을 바탕으로 제2의 도약을 준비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해양수산부는 대한민국이 해양 강국으로 세계 경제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의 더 큰 도약을 위해 어촌과 어항의 현대화를 위한 어촌 뉴딜 300 프로젝트를 집중 추진하고 있고, 지난 7월에는 한국해양진흥공사를 발족시켜 어려움에 겪고 있는 우리 해운산업의 안전판을 마련한 바도 있습니다. 스마트 해상물류와 첨단 양식 시스템 도입 및 해양수산 스타트업 성공 모델 창출을 통해 해양수산에서의 혁신 성장을 주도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또한 첨단 ICT 기술과 해양과학기술의 융합으로 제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고 다양한 부가가치의 일자리를 창출을 위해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해양에너지와 해양바이오, 해양심층수와 e-내비게이션 등 해양 신산업 분야에도 적극 육성하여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바닷길을 통한 국제적 협력을 보다 강화하기 위해서 1200년 전 장보고 대사가 청해진을 중심으로 바닷길을 활발히 활동하였듯이 범아시아 무역 항로를 더욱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남방 정책을 바탕으로 아세안과 인도와의 전략적 상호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바다를 통한 삼색 협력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최근 남북 정상회담을 계기로 형성된 한반도의 평화 기조를 바탕으로 러시아와 중국 등과 국방경제 협력을 이끌어내 혁신 성장을 위한 파트너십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내귀민 여러분, 오늘 진행될 포럼의 주제는 Beyond Ocean입니다. 이 말이 담고 있는 의미처럼 이번 포럼이 새롭게 변화해 나갈 해양의 미래와 더 넓은 세상으로의 도약을 위한 성공적인 자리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포럼을 개막을 거듭 축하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2018년 9월 20일 해양수산부 장관 김영춘 대독.
네, 좋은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해양수산부 장관님을 대신해서 해양수산부 한기준 해양산업정책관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